하고 실질적인 지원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엄마는 홀로 서 있습니다. 외로운 모성을 외면한다면 머지않아 저출산은 부메랑이 되어 위기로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나라 정부가 재정 투입의 그 우선순위를 상당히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기업도 필요하고 지역사회도 일을 해야 되고 중앙정부, 지방정부가 모두가 다 협력을 해야 되는데.
Ce que je, ce que, ce que je préconise toujours, c'est aussi de dire, mais mettez autour d'une table les représentants des familles pour euh, leur demander euh, ce qu'ils souhaiteraient et quel est l'obstacle euh, qui fait que, euh, bon, eh bien, euh, euh, les jeunes familles n'ont pas d'enfants.
프랑스의 획기적인 출산율 증가, 그것은 바로 정부의 강력한 정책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여성들의 희망 자녀 수는 이 점 오 명, 여성들의 모성은 살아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모성은 말합니다. 장애물을 치워달라고, 낳고 싶다고.